오늘은 특별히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사실 북한에서 저희가 만났다면은 뭔가 큰 사건이 있을 때만 만날 수 있는 분이에요.
<laughs> 과거에는 제가 북한에서 보위부라는 곳에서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가장 악명 높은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위로, 위로하는 남자 김주찬입니다. 우리 이철은 씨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이천십육 년에 탈북을 해서 어, 자유대한민국으로 찾아온 이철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철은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오산에서 만나고 있지만 북한에서 만약에 만났다면은 정말 무슨 사건 아니고서는 만날 수 없는 그런 분입니다.
아니, 자꾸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좀 더 무서운 사람으로 되잖아요.
아니,
저 얼마나 저...
아니 벌써 긴장되거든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거의 저는 북한이었으면 항상 피해 다니는 그런 존재였기 때문에 <laughs>
<laughs> 지금 취조실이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무슨 일 하셨었는데요?
아, 저는 북한에서 우리 탈북민 분들이 가장 싫어하죠. 저 이런 얘기할 때는 웃지 말아야지 또 욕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과거에는 제가 북한에서 보위부라는 곳에서 있었습니다. 네, 보위부라고 하면은 뭐 탈북민 분들은 거의나 다 알고 있죠. 네, 그래서 북한에서는 가장 악명 높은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과까지 하셨는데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으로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일들 많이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보위부가 혹시 어떤 곳인지 구독자분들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보위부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북한 체제에서 이제 북한 주민들의 사상 동향을 장악하는 곳인데 우리나라엔 그런 것이 없잖아요.
음, 음, 네.
예전에 있었다고 하면은 뭐 안기부 때에 있었다고 해야 될까요?
아이고,
예, 같은 이제 그 주민들을, 우리 국민들을 이제 단속하는, 북한에서는 블랙 요원이냐 화이트 요원이냐 뭐 보위부라면 그걸 많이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음,
근데 북한에는 블랙 요원보다 화이트 요원이 더 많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블랙 요원들은 진짜 소수에 불과한 거고 화이트 요원들이 더 많죠.
음,
그래서 화이트 요원들이라는 건 이제 북한 주민들이 알아요. 아, 저 사람 보위원이네 라고 알고 있죠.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위부다라고 하면은 북한 주민들의 사상 동향을 장악해서 이제 상급에 보고하고 그 상급은 김정은에게 보고하는, 이렇게 하는 곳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혹시 그러면 이렇게 보위부에서 근무하신 뭐 시간은 어느 정도 근무를 하셨어요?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강원도 원산 항보위부에서 외국 선박 및 외국 인원들을 단속하는 곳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는 대학을 졸업하고 이천십사 년부터 그리고 이천십육 년 한국에 오기 전까지 황해남도 보위부에서 정보국에 있었습니다.
음.
예.
아, 그 정보국은 뭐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국은 스파이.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우리 분들이 와서 이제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정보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정보원 교육 및 육성하는 것입니다.
네.
네.
정보원이라 그러면은 어떤 좀, 뭐, 남한의 정보를 북한으로 이- 뭐 입수하는 그런 건가요?
어, 그런 부서도 있죠. 예, 뭐 해외 반탐이라든지 뭐 국내 반탐이라든지 그런 반탐 부서가 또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정보 부서는 순수 북한 주민들의 사상을 장악하기 위한 정보원들을 아시잖아요.
음, 네. 아, 네.
뭐 북한에서 등두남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네.
내 옆에 친구가 정보원일 수 있다, 스파일 수도 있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몰래 예, 침투시켜서 북한 사람들의 이제 사상을 알아내는 그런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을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냥 무턱대고 야, 너 나가서 좀 알아봐 할 수는 없거든요.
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에게 접근을 해야 되며 어떻게 정보를 캐내야 되는지 그런 거에서 교육하고 또 키워내는 것이죠.
네. 그럼 그, 거기에서 주로 교육하고 키워내는 역할을 하시는 건가요?
저는, 저는 이제 정보부서에 있었지만 정보부서에서 이제 백공구도 동원돼 있었고요.
음, 네, 네, 네,
백공구라고 하면 우리 그룹바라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정확한 명칭은 백공구 연합지휘부입니다. 예, 그건 보위부만 하는 것이 아니고 당기관에 책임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도 동원됐고, 그 삼백십이 혹시 아시나요?
네. 네?
삼백십이?
삼백십이 몰라요.
아, 삼백십이는 이제 무직자, 꽃제비 이런 쪽에 이제 단속하는, 예, 그런 쪽에도 있었고, 그리고 정보원 교육하는 아지트에서 복무도 했었고, 예, 아지트에서, 아지트에서 이제 정보원들을 삼 박 사 일 동안 교육을 해요.
음, 네. 아,
예, 거기에서 이제 아지트에서 교육하는 교육 자료도 저거 하는 그런 쪽에도 있었습니다.
네.
이런 건 다 얘기하셔도 되는 거죠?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됩니다. 왜냐면 저도 국정원에서 조사받을 때 다 이미 다 이야기한 거고, 예.
음, 전형적으로 북한의 보위부 출신 중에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도 보니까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 년에 이제 원산항에 있으면서 외국인들이라든지 뭐 그리고 또 우리 한국 분들도 거기서 만났고, 그 선박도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걸 이제 저희가 검열하는 쪽에 있었기 때문에 보위부라는 곳에서 있으면서 많은 것을 알게 됐어요.
음, 네.
예.
음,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주체사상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무조건 독재자에게 복종하는 그런 것이 조금 마인드가 바뀌기 시작한 것이 외부 세계를 많이 경험도 하고 보기도 했기 때문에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 특별히 어떤 그런 사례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예.
뭐, 방금 남한 분들도 만났다 그랬는데, 그때 만났던 어떤 뭐 기억에 남는 사건이라든지.
예. 아, 그렇죠. 그거는 뭐 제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죠. 뭐 중국 사람이든 캐나다 사람이든 해외 사람들 만난 것보다도 솔직히 한국분 만났던 게 제일 저에게는 그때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의 출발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우리가 북한에서는 적대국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나라를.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적대국가라고 하는 대한민국 국민을 만났다는 것 자체는 저도 놀랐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아, 이렇게 몇십 년 동안 떨어져 있었는데 대화를 하는 게 안녕하세요부터가
음,
그렇게 북한에서 저 대한민국 남조선이라고 하잖아요. 북한에서.
그렇죠. 남조선이라고 하죠.
남조선 놈들은 괴뢰들은 뭐, 뭐 미국의 탈을 쓰고 북한을 침략하려고 한다.
음,
그렇게 교육을 받았는데 안녕하세요 한마디 하는데 여기에 뭔가 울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야, 이렇게 떨어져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대화가 되네. 사실은 원칙상 원래 이야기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얘기를 못하게 돼 있는데 궁금하잖아요.
음, 네, 네.
솔직히 말하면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슬쩍 물어보는 거죠.